네, 안녕하세요. 팔 주차 이 강 노턴의 정리와 등가 회로를, 회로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있는 내용이에요. 예제 삼 점 사 점 오 다음 회로에서 노턴의 등가 회로를 구, 구하라 라는 얘기네요. 노턴의 등가 회로 구하려면 먼저 단계별로 하세요. 일 단계는 등가 전류 아이엔 구하고, 그 다음에는 순서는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빼먹을 수가 있으니까 차근차근 딱딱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등가 저항 구하고, 세 번째는 아이엔과 알엔, 등가 전류와 등가 저항을 병렬 연결하면 되는 것이죠. 노턴의 등가 회로는 이렇게 구한다라고 했습니다. 먼저 아이엔을 구하기 위해서는 아이엔을 구하기 위해서는 부하에, 부하에 해당되는 여기 저항을 이렇게 단락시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는 아이엔 또는 부하에 흐르는 전류다라고 해서 아이엘이라고 써도 되겠죠. 이렇게 일단 아이엔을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음, 구하려다 보니 회로가 십이 볼트를 줬고 여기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폐회로가 되는 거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육 킬로미터랑 이 킬로미터가 지금 병렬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합성 저항을 구하면 그 알피는, 알피는 이 킬로미터랑 육 킬로미터가 합성되어 있으니까 이 플러스 육분의 이 곱하기 육으로 계산하면 되죠. 단위는 킬로, 킬로니까 여기는 사실은 십의 삼승이 있는 거야. 그렇지? 여기는 십의 삼승, 이 킬로미터에도 십의 삼승 있고 육 킬로미터에도 십의 삼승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 건데, 이건 뭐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항상 요런 계산일 때는 단위는 킬로, 뭐 요, 요 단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거 계산하면 팔분의 몇이 되냐 하면은 이, 육, 십이, 팔분의 십이 곱하기 십의 삼승 옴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 사, 삼, 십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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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사, 삼, 십이 해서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곱하기 십의 삼승, 즉 일 점 오 킬로옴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알피를 구했다라는 얘기는 알원과 이제 알원이 이렇게 있고 이게 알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알피가 이렇게 있는 하나의 직렬 회로를 우리가 이렇게 직렬 회로로 간단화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는 십이 볼트가 가져 있는 거야. 그러므로 이렇게 흐르는 전류를 I의 토탈이라고 한다면 I의 토탈은, I의 토탈 전류는 알원 플러스 알피분의 P분의 여기 십이, 여기 V, 어, V 써주는 것이죠. 그럼 알원이 몇이냐 하면은 알원이 삼 킬로그램래 삼, 그리고 알피는 일 점 오래 일 점 오, 삼 플러스 일 점 오 킬로죠. 십의 삼 승. 그리고 위에는 십이 볼트라고 하네요. 여긴 사 점 오니까 계산하려면은 약분하려고 계산기를 써도 되지만 사 점 오니까 십분의 사 점 오가 되겠죠. 여기에 십의 삼 승이 있는 거예요. 분의 이렇게 아, 십분의 사십오가 되는 거지. 사 점 오가 아니라 이거 잘못 쓴 거예요. 잘못 쓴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얘는 약분하면은 아니 뭐 그냥 사십오 분의 그래서 몇이 되는 거야? 백이십이 되지? 백이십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되는 거네요. 이거 약분해주면은 오, 구, 사십오, 여기는 오, 이십, 오, 오, 이십, 오, 사, 이십. 그래서 이십사, 구분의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약분되네. 어, 삼, 삼은 구, 여기는 삼, 팔에 이십사 해서 몇이 나와져요? 삼분의 팔 곱하기 십의 삼 승이 이렇게 나와지네요. 그쵸? 그래서 삼분의 사, 음, 삼분의 팔, 십의 삼 승. 십의 삼 승이 지금 이게 분모였으니까 이게 밑으로 가주면은 마이너스 삼 승이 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삼 승. 그래서 아이엔은, 아, 아이의 티는, 아이의 티는 색깔을 이제 파란색으로. 그러므로 여기 쓰면 아이의 티는, 아이의 토탈 흐르는 전류는 삼분의 팔. 이거 뭐 또 약분해서 이제 개, 나눗셈 해가지고 해도 되고요. 일단 최종적으로 하는 게 아이엔 구하는 거니까 현재는. 그래서 삼분의 팔 밀리암페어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므로 I의 토탈이 이렇게 흐르는 전류가 삼분의 팔 밀리암페어인데 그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삼분의 팔 밀리암페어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쵸? 밀리암페어. 얘가 이렇게 분기가 되네. 이렇게 이렇게 분기가 되네. 그쵸? 그러므로 여기로 흐르는 전류를 우리는 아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아이엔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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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투 알쓰리분의, 즉 알쓰리에 흐르는 전류가 아이엔이니까 알쓰리부터 먼저 쓸게요. 알쓰리 플러스 알투 분의 뭐로써 알투 곱하기 여기에 흐르는 전류 아이티로 이렇게 쓰면 되는 것이야. 그치? 아이티. 그러므로 얘는 알쓰리는 몇이냐 하면은 지금 이 킬로그램, 이, 얘는 육이니까 팔 킬로그램가 되겠지? 팔 곱하기 십의 삼 승 분의 알투는 몇이야? 지금 육 킬로그램, 육 곱하기 십의 삼 승 곱하기 아이티는 몇이 나왔냐면 지금 삼분의 팔이 나왔어요. 이렇게 삼분의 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삼분의 팔.
밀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해줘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므로 얘는 약분되는 거 한번 보면 약분은 여기 십의 삼 승 이거 약분되네. 그리고 팔하고 이 팔하고 약분되고 삼하고 이거 약분돼서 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몇이 됩니까? 그렇죠. 이 밀리암페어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이엔은 이 밀리암페어가 된 겁니다. 이 밀리암페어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다음에 알엔을 구해야 되겠어요. 알엔 구할 때는 알엔 구할 때는 회로가, 자, 이 밀리암페어는 기억을 해 두십시오. 이 밀리암페어 아이엔 나왔어. 다시 다 지우고 다시 해야겠어. 다시 이제 알엔 구해 보도록 하게 하죠. 그래서 알엔 구할 때는 이렇게 에이비 단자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양단 간에 걸리는 저항, 그거를 우리는 알엔 노턴의 등가 저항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또는 어, 테브닌의 등가 저항도 이렇게 구하는 거죠. 이럴 경우 이 전압원을 어떻게 놓는다? 그렇죠. 단락으로 놓는다 라고 했어요. 전류원일 때는 오픈, 즉 회로가 끊어진 거로 이렇게 간주하고서 등가 저항을 구하면 되는 거죠. 지금 등가 전압 하나만 있으니까 이렇게 단락으로 놓고 보면은 알쓰리를 통해서 얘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네. 그래서 요걸 알피라고 표현하면 알피는 알피는 육 더하기 삼분의 육 더하기 삼은 구, 육, 삼, 열여덟 해가지고 얘는 이 킬로옴이 되겠죠. 이 킬로옴. 이 킬로옴이 이제 여기 이거 두 개 합친 게 이제 이 킬로옴이지. 그리고 여기 이 킬로옴이니까 전체 합성 저항은 몇이 되겠어? 그래서 R total, 그게 알티에이치죠. 어, 그것이 이 킬로옴, 이 킬로옴이니까 사 킬로옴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거네. 사 킬로옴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도 첫 번째 아이엔은, 아이엔, 아이엔은 노턴의 등가 전류 아이엔은 몇이 나왔냐면 이 밀리암페어가 나왔죠. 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알엔은 노턴의 등가 저항은 몇이 나왔냐면 사 킬로옴이 나왔어요. 사 킬로옴이 나왔다라는 얘기, 얘기죠. 세 번째는 얘를 어떻게? 그렇죠. 병렬로 연결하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그려가지고 딱딱딱 딱 해서 이거는 아이엔 이렇게 쓰고 얘는 이 밀리암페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병렬로 딱 달아가지고 이렇게 써주고 얘는 알엔인데 얘가 몇이래? 사 킬로옴 다 라고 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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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비 단자, 에이, 비 단자 여기가 잘 안 돼. 그래서 여기를 할게요. 이렇게 A, B 단자. 이게 A, B 단자. 여기에 이제 알엘을 다는 것이지 부하를 여기다 단다라는 얘기예요. 이 부하는 모터가 될 수도 있고 엘이디, 뭐, 어, 부저 이런 등등의 어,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가, 노턴의 등가 회로는 이렇게 이 밀리미터랑 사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죠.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밀리미터 사 킬로옴 이렇게 해서 답이 맞는 것을 확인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병렬로 연결해서 구하면 되는 거고요. 어, 노턴이나 테브난이나 이 부하가 변동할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몇 볼트 뜨는가를 빨리 구하기 위해서 이러한 노턴의 음, 정리가 나온 겁니다. 테브난의 정리도 마찬가지로 나온 형태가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자, 다음은 삼 점 사 점 삼의 종속 전압이나 종속 전류원이 포함된 경우의 등가회로, 우리 교재에 있는 예대로, 예를, 내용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 하면은 회로 내에 종속 전원이 포함될 경우 등가회로를 구하는 것은 <coughs> 모든 전원의 영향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어, 즉 모든 전원이라는 얘기는 전원이 종속 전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런 전원, 어, 독립 전원, 전압원도 있고, 이렇게 해서 종속되는 전류원도 이렇게 있고, 또, 또 여기에 또, 또 다른 전압원이 또 있고, 뭐 이럴 경우를 갖다가 해석해 보자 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럴 경우 모든 전원의 영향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테브난의 등가 전압과 노턴의 등가 전류를 구한 다음, 그 다음에 테브난의 등가 저항을 또 얘도 구해야 돼. 그렇게 구한 다음에 직렬 연결해서 테브난의 등가회로를 작성해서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이것도 단계별로 내가 써놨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는 테브난의 등가 전압을 구하면 되겠어요. 두 번째는 등가 전류를 구하면 됩니다. 무엇에? 노턴의 등가 전류를 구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삼 단계는 테브난의 등가 저항을 구하면 되겠어요. 이때 테브난의 등가 저항은 이 아래 식으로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브이티에이치는 아이엔 곱하기 알엔이다라는 거 지난 일 강 때 알아봤었죠. 어, 그리고 알엔이라는 얘기는 테브난의 등가, 어, 저항과 같은 거니까 이렇게 아이엔 곱하기 알티에이치로 쓸 수가 있고, 요 식으로부터 브이티에이치는 아이엔 곱하기, 어, 알티에이치다라는 이 식을 갖고서 알티에이치를 유도할 수가 있죠. 즉 아이엔분의 브이티에이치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테브난의 등가 저항은 이렇게 식을 이용해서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한 다음에 테브난의 등가 전압과 여기서 구한 테브난의 등가 전압과 테브난의 등가 저항, 이것을 직렬 연결해서 등가 회로를 작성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에 이, 이 단계별로 해가지고 예제 삼 점 사 점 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뭘 구하냐면은 테브닌의 등가 전압 브이티에이치를 구해보도록 하죠. 테브닌의 등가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에이비 단자를 오픈, 개방한 상태에서 여기의 출력 전압을 구하면 되는 거죠. 여기 출력 전압을 구하려다 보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쪽으로는 전류가 흐릅니까? 여기가 오픈되어 있잖아. 개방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전류가 안 흐르네. 즉 내가 디지털 멀티미터나 오실로스코프로 여기를 찍는 거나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여기를 찍나, 여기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찍나, 그 전압값은 어떻다? 네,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재는 거랑 동일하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랬을 경우 브이티에이치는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하면 이 브이티에이치가 그래서 브이오랑도 같다라는 얘기인 거죠. 현재 이렇게 브이오랑도 같은 것이야. 그렇죠? 여기 구하는 게 이제 브이티에이치였는데 그걸 브이오라고 여기 써져 있잖아 지금. 그래서 브이오랑 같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 브이오는 근데 여기 브이오, 여기도 브이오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어, 보, 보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된 전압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랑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내가 디지털 밀터, 멀티미터로 또는 오실로스코프로 여기 플러스 찍고 여기 마이너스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여기 찍어도 그거는 가, 가, 같은 전압인 거네. 여기 이 양단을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찍은 거는 이 단자가 여긴 거니까 마이너스 단자가 여기 있는 거고 플러스 단자는 여기 있는 거니까 요 전압과 요 전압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찍은 거랑 같다라는 얘기야. 즉 그 얘기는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이다라는 얘기인 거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의 합과 같다라는 것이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브이오라는 식은 그래서 그러므로 브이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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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걸리는 전압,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지금 보면은 아, 이걸 또 좀 지워야겠는데 깨끗하게 다시 이렇게 좀 할게요. 그래서 여기 걸리는 전압을 딱 찍으려 했더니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먼저 구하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구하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 걸리는 전압은 지금 아이에스는 어, 이렇게 표현한 것이 이제 종속 전압, 종속 전류원인 것이야. 아이에스는 마름모 형태로의 화살표 이렇게 그려놓은 거죠. 근데 이 전류원은 어떤 영향을 받냐면 출력 브이오의 영향을 받는 거야. 얼만큼 영향을 받느냐? 사 킬로옴분의 브이오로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 걸린 전압은, 여기에 걸린 전압 브이오는 어, 브이오를 구하려고 했는데 이 아이에스라는 이 전류 아이에스는 이러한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아이에스는 여기가 지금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그렇지, 안 흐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아이에스는 전부 다 이쪽으로 흐른다라는 얘기인 것이네. 그래서 아이에스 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걸린 전압은 아, V는 아이알인 거니까 아이에스 곱하기 삼 킬로옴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삼 킬로옴 곱하기 아이에스 해주면 돼. 그게 여기 양단간에 걸리는 전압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걸리는 전압은 몇 볼트라고? 그렇죠. 이 볼트라고 돼 있으니까 이 볼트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삼 킬로옴 곱하기 곱하기 아이에스가 뭔가 봤더니 아이에스는 사 킬로옴분의 브이오라고, 브이오라고 되어 있잖아. 그쵸? 음. 그래서 여기다가 아이에스는 삼 킬로옴분의 브이오라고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플러스 이 써주면 되겠지. 는 삼 킬로옴 하면서 보자. 여기 삼 킬로미터가 아니라 사 킬로미터지. 이렇게 사 킬로미터. 그래서 킬로, 킬로는 약분되고, 그래서 사분의 삼 브이오가 되겠네. 여기는 첫 번째 항은 사분의 삼 브이오 플러스 이가 되겠어요. 뭐가? 브이오가. 좌변이 이렇게 된 거니까. 그러므로 사분의 삼 이쪽으로 넘기면은 이항시키면 사분의 일 브이오가 남지. 그럼 사분의 일 브이오 이쪽으로 이제 해주니까 몇이 되겠어? 그렇죠. 팔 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네요. 그렇죠? 계산할 수 있겠죠? 이런 거는. 네, 그래서 브이오는 구했어요. 즉 브이의 티에이치는 팔 볼트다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뭘 구하냐면은 아이엔을 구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아이엔. 아이엔 구해 보겠어요. 두 번째. 아이엔은, 아이엔은 요, 요, 음, 단자 부하가 달려있, 부하를 이제 연결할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 어, 테브닌의 등가 전압은 여기를 오픈시킨 다음에 개방시켜서 여기 전압을 구하는 건데, 아이엔은 여기를 단락시켜서 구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단락시키는 것이죠. 어, 이, 지금 이걸 이제 풀기 전에, 자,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그래서 브이티에이치는 팔 나왔어. 팔. 팔 볼트야, 브이티에이치. 이거 싹 지우고 다시 할래요. 어, 팔 나왔습니다. 팔 볼트. 브이티에이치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 부하를 달 거야. 원래 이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부하를 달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부하 달면은 여기에 흐르는 전류랑 전압은 어떻게 되는가 그걸 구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랬는데 보니까 여기 종속 전류원이 있는 거야. 얘도 전류원이고 여긴 전압이지. 얘한테도 이쪽으로 흐를 수 있을 거고 얘로도 전류가 흐를 수, 흐를 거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전류가 어떻게 될 것이고 여기도 전압이 어떻게 될 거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거 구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려다 보면은 이 전압에 대한 영향도 봐야 돼, 살펴야 되고 요 절, 종속 전류원에 대한 영향도 살펴야 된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이렇게 전류, 전류원이나 전압원이 하나 이상 이렇게 종속 전류원 또는 종속 전압원이 포함되었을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테브닌의 등가 전압 구하고, 그 다음에 노턴의 등가 전류 구하고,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는 어, 테브닌의 등가 저항 구한 다음에 테브닌의 등가 전압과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직렬로 연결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브이에이티에이치는, 브이에이티에이치는 팔 볼트라는 거 좀 전에 계산했죠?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제 또 다시 지워야겠네. 그래서 브이에이티에이치는 팔 볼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를 단락시켜서 아, 전류 아이엔을 구해야겠네요. 이게 아이엔을 구할 거야. 자, 그런데 여기 단락시키면은 여기 아이에스라는 이 종속 전류원은 출력 브이오하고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 단락시키면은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은 몇 볼트가 될까요? 그렇지, 영 볼트지. 여기 도선 그냥 단락 딱 시킨 거니까 얘는 영 볼트야. 이게 영 볼트라는 얘기는 브이오가 영 볼트니까 아이에스는 몇이라는 얘기야? 몇이라는 얘기야? 그렇지, 영 암페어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안 흐른다라는 얘기야. 안 흐른다는 얘기는 이 회로를 어떻게 보면 돼? 이렇게 끊어져 있다라고 보면 된다라는 얘기야. 오픈되어 있는 것이지. 전류가 안 흐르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므로 이 볼트랑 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거쳐서 이쪽으로 흐르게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엔은 그러므로 어, 즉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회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삼, 그리고 여기는 잘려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거다라는 얘기죠. 이게 아이엔이다 라는 것이죠. 여기 이 볼트야. 그러므로 아이엔은, 아이엔은 어떻게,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오분의 이. 여기 킬로잖아. 지금 다 킬로니까 오분의 이 밀리 암페어. 즉 몇이야? 십분의 사 밀리 암페어니까 영 점 사 밀리 암페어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는 아이엔은, 아이엔은, 아이엔은 영 점 사, 점 사 밀리암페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뭘 구해야 되냐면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구해야 돼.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착각하기 쉬운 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 테브닌의 등가 저항은 여기 오픈 시킨 다음에 여기 합성 저항을 구하는 거잖아. 이 합성 저항 구할 때, 어, 전압원은 단락시키고 전류원은 이렇게 오픈시키고 구하면 되는 건데 구하자, 구하는 거잖아. 원래 테브닌의 등가 저항이라는 거는. 그럼 구하면 몇이 되겠어? 그렇지, 오 킬로그램지. 근데 이때 이 종속 전류원은, 어, 이렇게 오픈시키는 게 아니야. 여기랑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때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R, 알티에이치는 뭐 브이에이티에이치는 브이에이티에이치는 어, 아이엔 곱하기 알티에이치로 구할 수가 있었잖아. 그쵸? 그래서 알티에이치는 뭐야? 알티에이치는 아이엔분의 브이티에이치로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절대로 이렇게 구하, 이렇게 구하는 합성저항 구하는 것처럼 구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식으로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야. 그러므로 아이엔은 십분의 사 밀리암페어니까 여기다 십분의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쓰겠습니다. 브이티에이치는 몇 나왔냐면 팔 나왔어요. 그래서 팔은 일분의 팔이니까 이렇게 쓸게요. 약분하기 편하게 하려고. 그러면 얘 약분되는 사, 일은 사, 사, 이, 팔. 그래서 올리면은 이십이 되는 거고 십의 마이너스 삼승 위로 올리니까 얘는 몇이 돼? 그렇죠. 킬로옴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알티에이치는 그래서 몇이 됐어요? 이십 킬로옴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 킬로옴이 아니다 라는 얘기야. 이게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이십 킬로옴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는 어떻게 구한다? 네 번째는 그렇지, 브이티에이치와 알티에이치를 직렬 연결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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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에 브이티에이치 쓰고 는 팔 볼트 이렇게 쓰면 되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알티에이치, 알티에이치는 이십 킬로옴으로 해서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딱 해가지고 A, B 여기 출력 브이오 어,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는 얘기지. 브이오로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아셨죠? 음. 그래서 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팔 볼트 나왔고, 그 다음에 어, 노턴의 등가 전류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테브닌의 등가 저항은 아이엔분의 브이티에이치로 구해야 된다라는 거 해가지고 이십 킬로옴이 나와서요. 어, 팔 볼트 테브닌의 등가 전압과 테브닌의 등가 저항을 이렇게 직렬로 연결해서 A, B 단자 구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요건 교재에 있는 내용인 거를 여기를 단락시키면은 여기 이제 얘가 영이 된, 브이오가 여기가 브이오였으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영 볼트다. 그래서 얘가 영이다. 그래서 이거는 오픈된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된다. 아이엔 구하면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것이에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팔 주차 이 강을 이렇게 음, 알아봤습니다. 노턴의 정리까지 다 알아본 건데 조금 이제 쪽지로 어, 이제 어, 뭐, 뭐 모르는 문제를 모르, 모르는 걸 나한테 냈는 뭐, 뭐를 모른다라고 했는데 그, 그걸 내가 뭐, 찾아봐도 뭘 모른다는 건지 모르겠더라고. 몇 주차 강의인지 그런 거를 좀 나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어, 딸랑 이렇게 뭐 모른다라고만 딱 했는데 그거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쪽지를 다시 한번 볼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 어, 그 친구가 삭제를 하면 나한테 안 보이는 건지 내가 그거 잘 몰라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테브닌이랑 노턴의 정리가 어려 어렵게 생각되는 사람은 요 전원 그렇게 생각되는 사람을 위해서 어, 전원 변환법이라는 거를 내가 다른 책을 보고서 좀 갖고 왔어요. 그래서 삼, 팔 주차 삼 강 때에는 그 내용을 좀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요 전원 변환법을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아, 난 나름대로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딱딱딱 단계별로 이렇게 딱딱딱 했는데 그래도 잘 안 되면은 전원 변환법 먼저 좀 보고 그 다음에 따다닥 음, 살펴보길 바랍니다. 네, 오늘 팔 주차 이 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